으이야. 아, 얘 왜 안 와? 내 장갑은 어디다 놨어? 응? 이건가? 내 장갑인가? 아빠 장갑은? 아빠 이거 내 장갑이야? 이게 아빠 장갑이야? 응. 짜잔. 안녕하세요. 만능쟁이 떵스 샐리TV 샐리입니다. 오늘도 아빠랑 함께 Let's go 해볼게요. 아, 날씨 봐라. 오늘도 무지무지 덥게 생겼습니다. 구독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알람은 필수입니다.
아이고 추워라. 이 뭡니까 추운데. 아유 정말 아가씨 좀 춥네요.
그냥 화면을 조금 여기다 그려야지.
이게 맞나?
뭐가?
확인 좀 더 해주세요.
응.
아, 안녕하세요.
아유, 문 좀 닫어. 아유, 아빠 때문에 그 구덩이에 빠졌잖아.
뭐, 문 닫어. 문 닫아 이제 언젠데.
내가 지금 닫았어, 내가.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사장님들.
아니, 꾸무적거리는 날씨에 샐리 보고 일을 가자고 하면 어떡하냐고. 나는 비 오는 날 절대 일 안 하는데. 아, 나 진짜 꾸무적꾸무적거리는 게 얄딱거리 하네, 이거.
아니, 이 비 온다고 장마철에 안 오고 좀 있으니까 나 좀 있어서 아니야. <laughs> 그래서 우리 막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비 올 것 같잖아, 지금. 갑자기.
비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싫거든요. 비 오는 날. 뭐 얼마큼만이야 먹고 살 정도로 버는 것도 아니면서 말이야. 응, 비 오는 날. 비 쫄딱 맞으면서 감기 걸리면 안 돼. 요새 코로나가 다가오고.
비 온다고 안 오고 눈 온다고 안 오고 그러면 뭐 또 몸이 안 좋아서 안 온다.
안 그러지?
뭐 안 온다. 뭐 핑계는 너무 많지.
그럼 핑계거리가 많지.
아유,
왜냐? 어? 그 날씨에 대해서는 중요한 거고, 해가 너무 떠도 사람이 큰일 나요.
아유, 우리 셀리는 말로만 먹고 살아요.
건강이 최고야, 건강이. 그럼 건강이 최고인데 건강을 위해서 살아야지. 어?
<laughs> 건강.
아, 나 진짜 걱정이야.
아유, 야, 일을 하는 게 건강한 거야.
심히 걱정이요, 심히 걱정이요. 이거 비가 오려고 꾸물적거리는데 이거 아침부터 지금 아침 8시밖에 안 되는데. 오오오오.
조심하 가세요.
안전운전 365일. 차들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내가 비켜줄게요. 아, 나 이거 참 비가 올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아, 내가 신경 쓰는 건데 아빠 관심 꺼.
아, 정말 뭐 가족 속에 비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못 잡으래.
뭐 가죽 위에 비가 묻어요.
<laughs> 머리 안 벗겨져요?
<laughs> 내 스타일이 아니야, 항상 내 스타일.
핑계 대는 거는 되게 좋아해.
당연하지.
뭐 이래 눈 온다고 그러고 비 온다 그러고 뭐 이거저거 다 핑계 대면 뭘로 먹고 사는데. 예. 너무 한가한 소리를 해. 일이 있으면 하는 거예요. 요새 그렇지 않아도 일거리도 없고.
기름값도 어마무시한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기름값도 비싸지만은 일거리도 없다고. 공장이 안 돌아간다고, 공장이 안 돌아가.
저번에 말이야, 샐리가 안 가는 날이었는데 아빠랑 엄마랑 갔다 왔었거든요. 참, 20만 원 받았다고 해서 좋아했는데 기름값만 10 얼마였어?
<laughs>
그때 8만 원하고 6만 원이었지?
12만 원, 12만 원.
아니거든. 8만 원하고 6만 원이었거든.
아니야, 4만 원이야, 4만 원.
그러면 4만 원이었어? 그래. 12만 원.
<laughs>
결론은 또 고속도로만 다녔대요. 엄마 말 들어보니까. 그럼 고속도로비 그것까지 합치면 대체 얼마를 번 거야, 이 두 노인네들이.
응.
아,
그래, 뭐, 버렸네.
결론은 제대로 벌지 못했다, 이 얘기죠.
에이, 그건 내 생각이지.
됐나요?
응.
자, 우와, 진짜 높네요. 이 높은 거를 싣고 있습니다. 아, 내려갑니다.
자, 살짝 당겨봐. 일자로 당겨, 그냥. 오케이, 그래.
네, 도와주셔요. 어떻게 하면 딱 된다라고 해서 도와주시네요. 아, 자, 깔을 해놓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전화.
전화해봐.
응, 해봐요. 그러고 가야지. 혹시 이거 전화를 해보는 게 낫더라고. 왜냐면 주소가 바뀔 수도 있더라고, 뭔지.
네, 안녕하세요. 공성기계에서 물건 싣고 가는 기사인데요. 네, 지금 주소가 경기도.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출발할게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짜잔.
아, 우리 셀리는 역시 똑똑해.
왜요? 난 뭐 새삼스럽게.
야무쳐.
그럼 아빠하고 틀리지. 아유, 참나 뭐 새삼스럽게. 그죠, 여러분들?
아이, 젊은 놈이라 그런지 조금은 내가 인정해줘야 돼요.
젊은 놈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센스가 있어, 센스가. 내가 센스 짱이죠.
아유, 뭐라 싸도 어쩔 수 없이 인정할 건 해줘야 돼요. 아,
센스 짱이고요.
<laughs> 음. 말이 달라요, 말이 달라. <laughs> 가시죠, 아가씨. 아, 정말로.
높기 때문에 안전운전을 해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예.
Let's go.
3.3은 안 됩니다.
네.
<coughs>
아, 왜 이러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얼마나 친절하셔. 어? 두 부자가, 내가 볼 때는 부자야. 두 부자가, 딱 이렇게 물건에 그걸 또 해주고 정리도 해주고 얼마나 이렇게 친절하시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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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짱이십니다. 자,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은 길이 이래요.
조심하세요.
길이 이러니까 샐리가 제대로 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너무 길이 안 좋습니다. 아, 아니 뭔 길이 아직까지도 이래. 계속 길이 이래.
저까지 그래.
아니 공사를 했으면은 길을 똑바로 해놓던지. 아, 짜증나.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높은 곳이라는데 이게. 아유 진짜. 또 공사 중이지? 저 사람들이야 그러면?
응, 응, 그래.
아, 정말.
해 나가는 거지.
길을 똑바로 해놔줘야지. 구멍을 팠으면은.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도 이쪽으로 가.
아, 내가 지금 여기에서 20 뭐가요?
차 안 오잖아. 어차피 가야 돼.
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옆으로 가죠.
아니 옆으로 가라고 저쪽에 응? 여자분이신지 뭔지 해도 아유 나는 속도를 못 내 잘. 아, 멈추라고 해주셔야죠.
300m 앞 해창 삼거리에서
정말 딴 데 보지 마시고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멈추라고 해줘야지. 차가 저렇게 세게 오는데 깜짝 놀랐네.
입니다.
봉봉이 기름 넣어주러 왔어요. 그나마 이쪽에서 제일 싼 곳에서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여기는 2,100원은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그걸로 만족해야죠. 자, 영수증 받아주세요.
잠시 기다리세요.
네. 어우, 7만원 지났어요. 아우, 지금 가는 곳이 7만원인데. 땡 했네. 네. 가는 곳이 7만원이고요. 다 넣었는데 풀이 아니네요. <laughs> 네.
그 정도야. 그러니 참 어떡하냐, 그죠?
아, 풀이 안 되네요, 풀이.
맞기는 맞는 거야, 7만 원치가?
<laughs>
야, 참 대단하다.
네네네.
이런 기름값 때문에 겁이 나서 못하는 거야.
7만원치인데, 야.
자, 꼴랑 고골로. 아, 반 조금 넘었네.
뭘 반 조금 넘어. 풀 바로 밑에야. 아, 그래요. 이래가지고 내가 나오는 걸 안 좋아합니다. 나가면 그냥 도로가에 돈 쓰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도로가에 돈 쓴다. 아유, 까재미 사장님 두 번이나 걸렸어요. 참.
잘 모르겠는데요.
까재미 사장님 두 번이나 걸렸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안 들립니다.
황색불에 갔나봐요. 황색불에.
안 들립니다.
아유, 황색불에 으 하고 가다가 두 번이나 걸렸습니다.
안 들립니다. 빨리 가.
됐어요.
네. 여기 공장인가? 이리 가야 돼, 못 들어.
전 버스 정류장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못 가는 건데.
이 공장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요?
사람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차를 뒤로 해?
아니, 가만히 있어봐.
오, 이번에는 이걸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나 보네요. 이야. 어? 오호. 오, 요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빼나 본데. 오. 어. 이야.
네, 앞으로 쭉 가세요, 그냥. 앞으로 쭉 가세요. 살살.
오, 완성됐습니다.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자꾸 이야기했어?
아, 착불 얘기 안 했어. <laughs> 가서 얘기해. 네, 지금 나가고 있는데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봇대를 지금 꽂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나가지 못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빠져야지 나갈 수 있죠? 그 사이에 까자미 사장님은, 자, 알았어, 얼굴 한번 줄게. 까자미 사장님은 일 잡고 있습니다.
일 잡아야지.
아, 빨리 꽂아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샐리가 이거 공원에 왔는데 말이죠. 공원에 왔는데 벌써 일을 잡았다잖아요. 에이, 네, 진짜. 여기에서 공원에 한번 느껴봐야 되는데. 네, 공원에 왔어요. 공원에 와가지고 샐리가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좋아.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 향긋한 풀내음을 맡으면서 공원에 왔는데, 아, 앞지가 벌써 일을 잡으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일을 잡았기 때문에 일하러 다시 들어가야겠죠? 아, 아유, 여기가 너무 집어있네. 샐리는 이렇게 공원에서 쉬는 걸 좋아해. 아, 또 어디 가려나? 그럼 가볼게요. 세금계산서를 작성해가지고 방문하래.
꼭 가서 하면 되지. 아, 하고 있어?
응, 녹화하고 있어. 내가 이거 작성하고 있는데.
야, 이게 팥빵인데요. 우리
아빠는 안 나오잖아. 아이, 진짜.
집이 먹순이가 이거 되게 좋아해요. 내가 먹을까 싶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laughs> 가슴이 쫄깃쫄깃하대요. <laughs> 아유, 안 먹는다 안 먹어요.
뭐래, 이 아저씨.
야, 아유, 치사놈아.
이거 우선 이렇게 해놓고.
그걸 한쪽으로 해야 그게 되지. 응?
뭐?
이거.
아빠, 가만 있어봐.
그걸 한쪽으로 몰아놔야 그게 좋은 거야.
아빠.
아니, 뭘 아빠야. 가르쳐주면 똑바로 해. 아이, 내 정말. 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빠.
반대로 해야지.
아, 정말.
아, 내 정말 가르쳐줘도 난리다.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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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르쳐줘도. 꽉 찍어. 저번에 손에 힘이 없어.
아유, 아빠. 아, 진짜.
<laughs> 힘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그래.
아, 이런 건 이렇게 해놓는데 아니야. 위험하기 싫어. 왜 이렇게 해놨어?
저 위에도. 됐어.
아유, 진짜.
정말 <laughs> 하나부터 열까지를 가르쳐줘야 돼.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내 스타일이.
에이, 지 맘대로 하려고.
아우, 내 스타일이 아니야.
자, 빵이나 잡으세요.
아빠 가만히 있어 봐봐. 지금 준비가 돼야지.
뭐 또?
아우, 나 진짜.
아, 나 정말 얘 때문에 미치겠네. 얘는 이렇게 한가해요. 아유.
여유롭게 하는 거야. 여유롭게 하는 거예요.
아, 너무 한가해.
여유롭게. 주소 잘 치셨죠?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무슨 차가 막혀가지고 상차가 30분이나 걸려, 이 아저씨야.
예. 괜찮아.
아, 괜찮긴 뭘 괜찮아.
예. 뭐, 11시 안에 가면 되는데, 뭐.
아, 진짜. 잠깐 11시? 아, 이거 또 점심시간 걸려가지고 저 하차하는 거 아니야? 아, 제대로 안 잡으실래요?
잠시 우회전입니다.
11시, 11시 반까지는 들어가야 돼.
이어서 270m 앞 우회전입니다.
그거는 11시 반부터 점심시간이네.
어디가?
이제 공장 가는 게 상차가.
이거 지금 상차가 아니면 하차가.
하차는 어차피 1시 돼야지.
어머, 아빠.
우리도 점심 먹고 가자.
어머, 나 빵 먹고 있는데 무슨 점심이야.
<laughs> 응.
그리고 지금 봉봉이가 밥을 먹은 게 끝났거든?
아, 그래, 맞아.
봉봉이 밥 먹었는데 무슨 7만원치 먹었으면 됐지.
<laughs> 아, 아유, 밥그릇 참 헤아리기 힘들다.
어? 7만원 벌어가지고 봉봉이 밥 좀 주고, 어? 지금도 말이야, 응? 우리 밥 그거 하려고 그래?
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면 안 되겠지?
그래. 응.
에휴. 아, 이렇게 맨날 우리 딸내미한테 야단을 맞아요.
계산하면서 해야지, 계산하면서, 응?
아유, <laughs> 아유, 기름 오늘 심하지 여부를 하다가네.
응.
아유. 아, 요새 기름값이 비싸기는 비싸네요. 예. 세상에 여기에 7만원이면요. 바닥이 날 때 옛날 같으면 7만원이면 다 들어가지도 않아요. 근데, 아이고, 엄청나네요. 예. 채우려고 그러니까 한 10만원은 거짓, 돈, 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10만원은 거짓말이고, 9만원 선? 한 10만원 가까이 들어가네.
응.
아, 참, 장난이 아니네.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니에요.
그 정부에서 조금 보태줘 봤자 뭐, 그거 뭐, 아이고. 그거 가지고 기도 당가네.
안 보태주는 것보다는 낫긴 하지만은 너무 적구먼.
<laughs> 기름값이 비싸면 저기 줘.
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기름값이 안 비싸고 싸야 많이 주지. 비쌀 땐 땜에밖에 안 줘.
응.
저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생색내기는, 아유, 진짜, 아유.
꽉 잡아.
에이, 지금 이제 돌아가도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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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버지 아무것도 안 싫었어. <laughs> 아, 여거는 쉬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그럼 신호등은 또 정확하게 해줘야 돼.
당근이지, 당근. 그럼, 이런 건 정확하게 해줘야 돼. 야, 야, 제발. 이거 걸렸어.
아유, BMW 저거는 딱 내가 신고를 해가지고 어머 깜짝이야.
그래. 아니, <laughs> 쟤는 BMW라 얘기야.
아우, 지게차 아저씨, 아우 놀래라.
나 이 정도 능력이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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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낸다 얘기지 뭐.
아유, 꼴 같지 않은 소리죠. 아유,
그리고 얘는 그게 없다는 거지. 그 카메라가 없는가 보지.
외제차는 뭐 요새 아무나 몰고 다니는 거지 뭐. 그런 거 가지고서 생색은. 와도 뭐 여기밖에 안 왔는데 뭐 그렇게.
300m 앞 정지 제한차도 진입입니다.
아유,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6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 차처럼 이렇게 돼야 되나 봐. 근데 여기다 이렇게 돼야 되나 봐.
가면 뭐.
그러니까 기다려야 되나? 그지? 네, 해줄게.
그래서,
했어? 아빠, 그리고 아빠를 찍지 말라고. <laughs> 맨날 본인을 찍어 왜? 어? 본인을 찍지 마세요. 응?
차 예쁘게 올려.
아, 눈에 들어갔잖아. 먼지가. 아이.
그래.
에휴, 진짜 뭘 해도 하여튼 이 아유 아버지 아유 아유 네 너네 지대로 하세요.
이래야 안 되는데.
지대로. 알았어요? 자, 우리끼리 옵니다. 자자자. 네, 이렇게 싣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잘해 생겨야 돼. 요새는 어디서 소나기를 만날지 몰라.
이제 let's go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30분 거리인데 딱 점심시간이 걸려요. 여기 점심시간이 11시 30분부터 1시까지래요. 물 마셔요.
응.
그런데 우리가 도착 시간이 11시 48분이야. 아, 진짜. 건 1시간 동안 뭐 하고 있냐? 밥도 다 먹었는데 나는. 아. 그래서 천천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let's go 하겠습니다. Let's go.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깜찍한 게 쟤야? 어?
나 비율 있는 게 줄 알았어요. 아니네. 비율 있는 거 주지.
비닐로는 본인들도 비 맞을까봐 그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 너무 일찍. 12시 5분이에요. 너무너무 일찍 도착했네. 55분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 공장 안에 그늘진 곳에서 기다리는데 우리 까자미 사장님 저거 물건 풀려고 하시네요. 아, 그럼 뭐 같이 풀어야겠죠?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 사장님 여기에서 이러고 계세요. 아까 똥 있었던 것 같은데? 닦았어?
내가, 아니, 없어?
분명히 똥 있었는데. 아니, 아빠 엉덩이에 똥 묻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그래. 응. 자, 우리 여기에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어디서 내려오는 건지 알아봐야 돼.
<laughs> 네. 지금 다들 휴식을 하고 있어요.
응, 휴식하고 있더라고.
뒤에 등 뒤에 조심하고. 화장실은 여기야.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응.
자.
다들 휴식하고 있더라, 이 말이야.
네. 와우, 한시인데도 전화를 안 받네요. Oh my god. 왜 한시인데도 전화를 안 받을까? 이해가 안 가네. 아하.
아, 더워 죽겠네 정말. 아주 뭐래? 어? 아유, 계량을 안 해가지고 다시 하러 갑니다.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씨, 그런 것도 없었는데. 아휴. 어이구야, 어이구야. 됐나요?
지게차 빠졌어?
응, 빠진 것 같아, 그지?
응, 그래. 그래, 문 딱 차려봐. 저기서 이렇게 타.
아, 이렇게 돌아야 되겠구나.
응. 저기처럼 돼.
아이씨. 일찍 오는 게 그닥 좋은 건 아니네, 이거. 그지?
천천히 가, 천천히. 경비 나왔나? 여기 있네.
공개짓이 있어.
됐어?
청소도 상관없지?
어. 뭐 사인 줄까?
아니, 저기서 체크만 하고 또 갔다가 와야 돼.
그러니까.
이씨, 맨 밑에 뒤에 모퉁이에다가 해놔가지고 위험하게 지금. 어디 갔어, 이 아저씨?
저다 대놓고 있으면 되지.
아까 거기?
어, 요 앞으로.
예? 뒤에?
어, 여기로 갖다가 뒤에서 떠야 되니까. 저 앞으로 대버려.
여기?
응.
확실하게 얘기해, 확실하게.
여기 있으면 오겠지.
전 물건 다 내리고 오는 거 아니야? 응. 온다, 온다.
어. 글쎄, 저 앞에 가면 됩니다.
아. 바쁘다, 바빠. 김똥이 바빠요.
오늘 실컷 놀았네.
<laughs> 진짜. 옹대옹대 김홍대 때문이에요.
그런가? 김홍대 정신이 없는 거야.
일찍 오면 뭐합니까?
제일 꼬르맹이.
<laughs> 아유, 한 시간 일찍 오면 뭐합니까? 내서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요. 물건 내렸다가 다시 재라고 해가지고 다시 물건 올렸어요.
<laughs>
했더니 아유, 그랬어요.
아무도 없어 그랬어.
응. 또 가야 되니까 또 유턴을 받아야 돼요.
<laughs> 여기서 뭐 준대? 표를 준대?
그런가 보지 뭐. 그런가 보지. 다녀오겠습니다.
응. 수고 좀 하고 오세요.
<laughs> 나 많이 아저씨야.
여수에서 나올 거야.
나온다고?
응.
저 사람이 아까부터 계속 했는데. 저 사람 꼴랑 한 명밖에 없는데.
응,
뭘 어디 나와 나오기는. 차 돌려서 나가야지. 내가 얘기한 사람 맞거든?
맞다고?
그 사람 혼자 하고 있거든 지금?
응. 근데 아까 보니 그거, 이어 서 있던만요.
응?
안 들어갔나?
써있다고?
가봐.
저 사람 아니야.
이거는, 맞아, 맞아.
저기 저 사람이라고.
계란 갖다 주고, 와. 내가 문 닫을게.
아빠, 이쪽 차 앞에다가 세우자.
어?
아, 나 저기까지 걸어갔다가 다시 오기 힘들어.
봐. 알았어, 알았어.
저기 큰 차 지나가면. 나 저기까지 걸어갔다가 올 그 자신이 없어요.
응, 응, 응.
내가 아빠 닮아가지고 이쪽이야.
야, 온다. 이리 오는데. 여자 내려가면,
여기다 내려.
여자. 아이씨.
나 왔다는 표시야.
아,
<laughs> 우와차차. 아, 이제 됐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열심히 했습니다.
예, 찼습니다.
네네네. 아, 더워요.
아휴.
자, 그럼 다음 스케줄을 위해서 let's go 할게요. 구독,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알람은 필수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아, 오늘 덥네요, 날씨가.
<laughs> 아, 안녕하세요. 그러면 끝나는 거지. 뭐 계속 얘기해.
안녕하세요.
안녕히. 아, 다음에 봬요.
오늘 날씨가 덥습니다.
그래. 다음에 봬요. 그러면 끝나는 건데.
아, 그래요.
다시 해.
안녕하세요.
아니, 다음에 봬요. 아유, 진짜.
아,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기 딸내미가 자꾸 시키랍니다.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네네.
정신이 없습니다. 아, 뭐가 많이 열었다.